요즘 우리 청년들이 얼마나 많이 힘듭니까? 장기적인 경제 침체로 취직이 어렵다 보니 연애 결혼마저도 기피하고 어렵게 취직을 한다 해도 대출 없이 월급으로 집을 사지도 못하는 시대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이런 청년들의 고통에 공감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위원을 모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옳소.
좋은 의견이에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길을 가다가 좀 어리버리한 사람한테 혹시 도를 아십니까? 지금 어깨 위에 조상님이 앉아 계세요. 조상님이 청년 네트워크에 들어가라고 말씀하시네요. 저희와 함께 같이 가셔서 조상님께 제사를 지내면.
네, 말씀해 주세요.
일반 사업체에서 사람들을 모으는 방법을 사용하면 쉽게 모을 수 있습니다.
네, 어떻게요?
12시 이전 입장하는 여성 위원들에게 서비스로 과일 안주를 제공하면 남자들은 룸이나 부스를 막 잡을 겁니다. 이때 기본으로 양주 대짜를 막 뿌려가지고 이걸 세팅을 쫙 하면 아주 그냥 이게 쫙.
아니, 지금 무슨 말씀들 하시는 거예요?